내부자만 알고 있는 바로 카카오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저는 김단테입니다. 제가 카카오 이야기를 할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제가 카카오의 초기 멤버였기 때문이고요. 제가 들어갔을 때 카카오 직원 숫자가 100명 정도였는데 제가 나올 때가 3,000명이니까 그 전후의 이야기들을 드릴 것 같아요.
Wow.
<laughs> 쉴드부터 또 쳐야지. 기억이 늘 부정확하고 직접 확인한 것도 있고 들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섞여서 불확실하고 왜곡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인증샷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제 이름이 김단테인 이유도 제가 카카오에서 썼던 영어 이름이에요. 카카오만이 갖고 있는 조금 특이한 문화인데 카카오에서는 한국어 이름으로 부르지 않고 영어 이름으로 불러요. 그래서 카카오가 성공하고 우리나라 모바일 스타트업에는 큰 영향을 미치면서 지금도 많은 스타트업들이 영어 이름을 많이 씁니다. 영어 이름을 쓰면 뭐가 좋냐? 제 생각엔 수평적인 커뮤니케이션이 좀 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다녔던 LG전자 같은 경우는 직급을 항상 붙이거든요. 뒤에 누구누구누구 과장님, 누구누구누구 수석님. 내가 만약에 과장이고 상대가 수석이야. 이미 거기서부터 수평하게 대화가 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카카오처럼 영문 이름으로 써버리면 이 사람이 그룹의 장인지 팀의 장인지 이런 걸 알 수가 없어요. 특히 타부서랑 이야기할 때는 이 사람이 어떤 직급인지를 알 수 없이 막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게 단점이 아예 없다는 건 아니지만 평등하게 대화하고 싶을 때는 되게 좋은 수단이 되는 것 같기는 해요. 또 되게 좋은 게 사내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의 이메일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을 호출해야 되거나 그런 상황 등이 생기는데 사내에서 쓰는 모든 아이디가 제 영어 이름으로 통일이 되기 때문에 내부적인 커뮤니케이션 할 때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namespace가 꽉 차는 상황이 생기는데 카카오라는 회사가 100명일 때는 단테가 한 명밖에 없어도 문제가 없었는데 카카오 회사가 커지다 보니까 단테라는 이름을 쓰고 싶은 사람이 또 나타난 거야. 그래서 예전에는 카카오에서 그걸 허락하지 않았어요. 근데 다음이랑 카카오가 합병을 하게 되면서 부족하게 된 거지. 그래서 카카오에서 어떤 묘안을 냈냐면 단테 뒤에다가 점 K 뭐 이렇게 만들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확장자라고도 <laughs> 하는데 되게 공돌이스러운 표현이다. TMI가 맞네. 그래서 내가 큰일 났다 이거. 카카오 얘기 20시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김범수 의장님이고 카카오에서 이름은 브라이언입니다. 그래서 김범수 의장님을 한 번도 김범수 의장님이라고 부른 적은 없고 브라이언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저도 그냥 브라이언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더 편해서. 어그로를 끌고 싶으면 아 내가 김범수의 남자다, 내가 브라이언의 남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지만 사실 별로 그렇게 친하지는 않습니다. 저만 일방적으로 짝사랑하는 그런 사이, 단둘이 찍은 사진도 없는 사이, 짱 친한 척을 하고 싶지만 가깝지만 먼 당신 뭐 그런 느낌? 딸랑딸랑 딸랑딸랑. 1966년생이시고 서울대 산업공학과 학석사를 하셨어요. 정말 정말 대단한 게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분이 네이버라고도 할 수 있죠. 한게임과 카카오를 창업하신 분이에요. 우리나라의 시가총액이 회사 가치가 1조 원이 넘는 회사를 만들어 본 사람은 있는데 두 번 만들어 본 사람은 되게 되게 드물거든요. 제로베이스에서 조가 넘는 큰 회사를 두 번이나 만들어낸 우리나라의 입지전적인 인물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산이 <laughs> 정신 차리고 보니까 9조 원이 되셨네요. 어느새.
2020년 8월 17일 기준이고 앞으로 카카오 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가치 기준으로 9조야, 9조. 현재 자산이 9조십니다. 이게 우리나라 2위인데 그의 앞에 계신 분은 이건희 회장님밖에 없어요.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카카오 주가가 또 이렇게 올라갈 줄 몰랐네. 카카오와 김범수 의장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시작할 순 없고 1999년으로 초고속 인터넷이 보급되고 우리나라에도 PC가 본격적으로 보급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원래 브라이언은 삼성 SDS라는 회사에 있었는데 거기서 유니텔이라는 걸 만듭니다. 유니텔이 이제 PC 통신 서비스인데요. 천리안, 나우누리, 하이텔. 아, 이거 알면 여러분들도 저랑 같은 세대고 요즘으로 치면 포털 사이트 같은 느낌? 그런데 이제 기회를 본 거죠. 90년대 말에 이 인터넷 혁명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고 그래서 만드신 게 바로 한게임입니다. 2000년대 초에 한게임 로고가 요거였죠. 원래 김범수 의장님이 노는 걸 좋아하시긴 했대요. 그래서 고스톱이나 바둑이나 포커 같은 걸 진짜 많이 치셨는데 그대로 온라인으로 옮겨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이런 걸 보면 알 수 있지만 우리가 참 많이 놀아야 돼. 놀 땐 놀아야 그때 놀았던 그 에너지가 내 사업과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 한게임이 되게 좋은 마케팅을 잘했었는데 모든 PC방에 한게임으로 연결되게끔 만들었는데 PC방 관리 소프트웨어를 무료로 설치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지금은 PC방 런처라고 하죠. PC방 들어가면 바로 맨 앞에 뜨는 화면, 이런 거를 통해서 다양한 게임들을 마케팅하고 있는데 이거를 1999년, 2000년도쯤에 생각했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거죠. 한게임이 사용자 수를 많이 모아도 돈을 많이 벌고 있지는 못했고 사람들이 워낙 몰리다 보니까 서버 상태도 불안했고 이런 여러 가지 불안감이 겹치고 있을 즈음에 더 이상은 네이버를 만난 거고요. 네이버 요거죠. 네, 요 마크고. 2000년도에는 네이버가 1위가 아니었습니다. 포털 1위가 제가 알기로는 다음 야후코리아 뭐 이 정도 순서였던 것 같아요. 두 사람이 원래 서울대 86학번이기도 하고 삼성 SDS 입사 동기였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원래도 아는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도 어쨌든 살 길을 모색하던 상황이어서 2000년 4월에 이 두 회사가 합병을 하게 됐습니다. 당시 찍은 사진이고요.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에 네이버의 이해진 의장님, 김범수 의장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또 약간 재밌는 비하인드가 원래 새로운 기술이 네이버를 인수합병하려고 했었어요. 네이버 인수합병 딜 됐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원래 2000년 3월쯤에 새로운 기술이 네이버를 인수합병 하려다가 이야기가 좀 잘 안 돼서 지분 10%를 인수하는 걸로 결국은 바꿨습니다. 10% <laughs> 인수했으면 지금 얼마냐? 지금 네이버 시가총액이 52조니까 지금 가치로 5조 2천억 정도 됐겠는데 이 돈도 엄청난 돈인데 와, 그냥 인수했으면 이거 싹 다 새로운 기술 건데 네이버 기업 가치를 약 2,500억 정도로 평가를 했었나봐요. 네이버 주식의 10%를 250억에 이제 인수를 했으니까요. 제가 나중에 이거 찾아보니까 새로운 기술이 2004년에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갖고 있으면 몇 조야? 5조가 넘는데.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야지. 무릎에서 사서 배꼽에서 팔았나? 그러니까 무릎에서 사서 무릎에서 팔았나? 딸랑딸랑 딸랑딸랑. 네이버가 승승장구를 하게 되면서 코스닥에 상장을 하려고 했었어요. 2002년에. 근데 네이버의 코스닥 상장에 태클을 걸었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새롬입니다. 새롬. 투자자가 지금 내 회사가 상장하는 거에 대해서 태클을 건 건데, 네이버가 새롬 기술에게 투자를 받은 이후에도 추가 투자를 몇 번 받았었는데 왜 사전 협의 없이 추가 투자했냐? 너희 때문에 우리 지분율 줄었잖아! 이 상장 반댈세! 이러는 거죠. 만약에 회사가 새롭게 투자를 받게 되면 신주 보통 발행을 하면서 투자를 받기 때문에 지분율은 더 줄어들어요. 그전 투자했던 곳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게 관례인데, 제가 약간 솔직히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거는 추가 투자 받은 지는 한참 지났을 텐데 갑자기 코스닥 상장할 때 와서 딴지를 거는 거니까 이해진 의장님이 대승적으로 대처를 하셨어요. 내 지분 싸게 팔게요 라고 하면서 새롬이랑 앙금을 마무리를 하고 네이버는 결국 코스닥에 상장하게 됩니다. 저는 정말 잘하셨다고 생각을 하는 게 자신의 지분율만을 챙기고 좀 이기적으로 행동하는 창업자들이 진짜 많거든요. 상식적으로 당연히 자신의 지분율을 집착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스톡옵션 기간쯤이 되니까 그 사람을 내보내. 스톡옵션 주기가 싫어서. 유튜브에서 차마 저격을 못해서 그렇지 보는 사람 중에 찔린 사람이 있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진 의장님 같은 경우는 여기 대마불사라고도 써놨지만 대의를 위해서 행동하셨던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신의 지분의 약 1.5%인가 1.8%를 내놓고 갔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비율이거든요. 이해진 의장님이 희생한 비율이 엄청나게 커. 사실은 이해진 의장님이 지금 네이버에서도 지분율이 얼마 안 돼요. 제가 아까 보니까 3.6%, 3.7%밖에 안 되거든요. 세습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만든 회사인데 지분율이 3.6%밖에 안 된다는 건 정말 대단히 적은 편인데, 이건 이제 이해진 의장님의 마인드가 그랬기 때문에 그래요. 투자금을 안 받으면 내 지분율이 100%인데 예를 들면 내 지분의 50%를 주고 투자금을 유치하면 내 지분이 50%가 되는 거잖아요. 투자를 하면 창업자나 기존 멤버들의 지분은 계속 깎이는 건데 이해진 의장님은 그런 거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제1위의 포털 사이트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몸집이 커야 된다, 투자금도 많이 유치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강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투자를 되게 공격적으로 유치를 했고 서치솔루션 같은 회사들, 한게임 같은 회사랑도 합병하고 몸집을 계속 키워나가는 것을 꺼려하지 않았어요. 결과적으로는 성공한 전략이었죠. 또 2001년만 해도 다음이 1위였어요. 네이버는 3위인가 4위인가 이쯤 되는 상황. 슬금슬금슬금 네이버가 올라가더니 2005년도쯤에는 거의 완전하게 다음을 추월하고 1위가 되죠. 자, 그러면 네이버가 우리나라에서 포털 사이트 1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해보면 일단은 광고가 있겠죠.
네이버 블로그 모르면 만나지 마. 너랑 안 놀 거야. 바보.
네이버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이 전지현의 이 모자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네이버는 다른 포털 사이트와 다르게 마케팅을 되게 적극적으로 강력하게 했어요. 전지현 같은 당대의 스타를 모델을 썼는데, 그런 거 보면 참 전지현 씨는 스타트업의 조력자? 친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마켓컬리도 전지현이 광고하면서 되게 유명해졌잖아요. 이러다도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전지현을 광고 모델로 써야 되지 않나? 그래야 우리도 스타트업이 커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잠깐 하고요. 그리고 모두가 다 아시는 지식인인데, 지식인도 저는 되게 마케팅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사실 네이버 지식인이 먼저 한 서비스가 아니고 기억에서 확실하지 않지만 제가 알기론 엠파스의 지식발전소가 더 먼저 했던 서비스거든요. 그런데 네이버가 훨씬 더 사람들의 인식에서 먼저 알려졌어요. 정말 사소한 질문들을 인터넷에서 주고받을 수 있었는데 광고 카피 같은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누구나 궁금해하는 질문들, 우리가 정말 알고 싶은 것들을 타이틀로 잘 잡았던 것 같아요. 배고프면 왜 꼬르륵 소리가 나죠? 이런 거를 이제 광고 카피로 잡는 거예요. 컨텐츠를 광고하는 거죠. 마치 넷플릭스가 넷플릭스를 광고하는 게 아니고 넷플릭스에서 나오는 영화를 광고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식인의 컨텐츠를 광고로서 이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이 약간 삽질을 했는데, 다음이 중요한 순간에서 온라인 우표제를 실시합니다. 포털 사이트가 이메일로서 사람들을 lock-in 시키는 게 되게 강한데 돈을 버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메일로 lock-in을 시킨 다음에 부가적인 걸로 돈을 벌었어야 되는데 온라인 우표제라고 해가지고 단체 메일을 보내려고 하면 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만들었고요. 성급한 유료화가 위험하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한메일이라는 다음 그 이메일 아이디를 쓰게 되면 그걸로는 가입하실 수가 없습니다, 고객님 막 이러면서 모든 사이트들에서 다음 메일을 다 거부했어요. 온라인 우표제를 하면 돈이 부과된다라는 무서움들 때문에 다음 메일을 거부하니까 사람들이 어디로 가? 네이버로 가는 거지. 성급한 부분 유료화가 위험한 게 프리첼이 성급한 유료화했다가 망하고 그 프리첼에 있던 사람들이 싸이월드로 옮겨간 것처럼 온라인 우표제를 하면서 다음에 있다가 네이버로 넘어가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이 두 회사의 콜라보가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게임이라는 특성상 아무래도 유료화를 하기가 여러 가지로 좀 더 좋잖아요. 그래서 한 게임이 먼저 수익을 내기 시작했고 한 게임에서 번 돈을 네이버가 성장하는데 잘 썼습니다. 네이버는 돈을 버는데 훨씬 더 시간을 많이 걸렸어요. 시장을 다 제압해야 했기도 했고 검색 광고 같은 그 수익 모델이 제대로 선순환을 돌기까지는 시간이 많이 필요했고 그동안에 돈이 계속 필요했는데 그 돈을 공급했던 게 한 게임이었던 거죠. 덩치를 키웠던 전략이 아주 유효했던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가 이렇게 우리나라 최고의 포털 사이트가 됐는데 네이버랑 한게임 합병한 회사를 NHN이라고 하는데 이 NHN이라는 회사를 2007년 브라이언은 퇴사를 했습니다. 근데 왜 퇴사를 했을까? 저도 직접 물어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1번 드는 생각은 돈을 벌 만큼 벌어서 이 당시에 브라이언 재산이 3천억 정도 됐다고 하니까 지금으로 봐도 엄청난 금액이죠. 3천억 원 정도 있었으면 여러분들 인생에 현타가 오지 않을까요? 저는 현타가 올 것 같은데 가족들하고 좀 쉬면서 많이 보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도 있어요. NHN이라는 회사는 이해진 의장님이 가장 지분이 많았거든요. 이해진 의장님의 힘이 가장 압도적으로 강했기 때문에 브라이언이 카카오게임에서 밀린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진실은 저 너머에. 2007년도에 NHN을 퇴사한 이후에는 아이위랩이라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제 생각에 랩이라고 만든 게 뭐 할지 정하고 만든 회사 같진 않아. I는 나고 we는 우리니까 나와 우리. 스펠링은 다른데 그냥 예, 그냥 그런 느낌이래요. 예. 위지아.com 뭐 이런 서비스들을 했었는데 그런 서비스가 잘 안되고 2009년이 찾아옵니다. 2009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잡스 형님께서 아이폰을 출시하십니다. 이 아이폰이 진짜 뭐 엄청났죠. 그러니까 스마트폰의 거의 레볼루션. 한국에도 2009년 말에 2009년 12월에 출시가 되게 되었거든요. 브라이언이 지금까지 PC 서비스 하던 거 다 접고 모바일에 올인하자, 우리 회사 아이위랩의 팀원들이 주도가 돼서 서비스를 세 가지를 만드는데요. 하나가 카카오 수다. 여기 보면 아이위랩이라고 써있죠. 아주 간단하게 말하면 트위터 같은 거예요. 두 번째는 카카오 아지트가 있습니다. 카카오 아지트는 굳이 말하자면 사내 게시판이고, 참고로 카카오 아지트는 지금도 카카오에서 사내 인트라넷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장 편하던데 업그레이드 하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가 남았는데 김범수 의장님이 가장 반대한 서비스가 남았죠. 가장 반대한 서비스 과연 뭐였을까? 바로 킹카오톡. 처음에 4명이 만들었고 제가 알기로 서버 1명, 클라이언트 1명, 기획자 1명, 디자이너 1명인 걸로 알고 있어요. 4명이 두 달 만에 만든 서비스고, 카카오에서 이렇게 서비스를 빨리빨리 만드는 걸 보면서 저도 이런 거에 좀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의 타이밍 맞춰서 출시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김범수 의장님이 카카오톡의 아버지라더니 자기가 반대하는 서비스였던 거야? 라고 반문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거꾸로 여러분들이 한번 회사의 오너인데 내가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회사가 4년 정도 연속으로 적자가 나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팀원들이 와서 이런 거 하고 싶대. 내가 보기에 마음에 안 들어. 저 같으면 안 하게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이분은 그걸 하게 해줬어. 창업을 해보신 분은 제 얘기가 더더욱 공감이 갈 겁니다. 이거 자기 마음에 안 드는데 그걸 할 수 있게 해준 거예요. 이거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실제로 김범수 의장님과 대화를 하면서도 느끼는 부분인데, 이분이 우리나라의 전무후무한 1조 이상 가는 회사를 두 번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가 트렌드를 읽는 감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서비스들, 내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회의도 제가 같이 많이 들어가 보면서 느끼는 거는 들을 줄 아시는 분이에요. 진짜 다른 사람의 이야기 딸랑딸랑 하는 겁니다. 김범수 의장님 딸랑딸랑 딸랑딸랑. 아니, 김단테 정신 차려. 그런 걸 떠나서 카카오 연락주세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연속으로 이렇게 큰 기업을 만들어낸 사람이 남의 이야기를 잘 경청한다라는 거는 전 되게 대단한 정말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진심. PC 시대에서의 가장 흥행한 서비스가 검색이었다면 스마트폰에서는 소통과 관련된 것들이 제일 인기를 끌었던 것 같아요. 물론 SNS가 PC 시대에도 없었던 건 아니지만 이게 아무래도 핸드폰이 개인적인 디바이스다 보니까 남들과 소통하는데 포커스된 서비스들이 잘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카카오가 기능적으로 뭐가 뛰어나냐? 그냥 문자 공짜로 보내게 해준 것밖에 안 되잖아. 사실 기술적으로만 생각해보면 이미 피처폰 시대에 충분히 그런 기능들을 제조사건, 통사건 구현할 수 있었어요. 아마 현업에 계셨던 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2010년 이전에 제가 알기로는 이통사 내부에서도 이런 공짜로 문자 보내는 서비스들을 기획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 또 제조사들 삼성전자 같은 데서도 삼성폰끼리는 messaging이 되는 그런 서비스 같은 거를 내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통사가 허락을 안 해줬습니다. 왜 허락을 안 해줬냐면 이통사가 당시에 큰 밥줄 중에 하나가 문자인데 내 매출이 감소하는 거를 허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무게추가 바뀌었습니다. 피처폰 시대에는 이 힘이 이통사에게 정말 강했거든요. 그런데 아이폰이 나오면서 스마트폰 시대가 시작되면서 갑자기 이 힘의 추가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아이폰을 쓰려고 이통사를 자꾸 바꾸는 거야. 스마트폰 시대에서는 제조사의 힘이 정말 강해졌습니다. 원래 KT가 아이폰을 먼저 출시했거든요. 사람들이 스마트폰, 핸드폰을 쓰려고 이렇게 이동통신사를 쉽게 바꾸네. 다른 이동통신사들이 깜짝 놀란 거지. 옛날에는 제조사가 이통사에 벌벌 기었다면 이제는 이통사가 제조사의 눈치를 보는 역의 상황이 만들어진 거고, before 아이폰까지 요 시대, 요 위의 시대에서는 카카오톡 같은 기술을 만들 수 있어도 아무도 출시를 못했어요. 왜? 이건 가정이지만 SKT가 진짜 미친 척하고 문자 서비스 매출이 안 나오더라도 카카오톡 같은 기능을 고객들한테 무료로 제공했었다면 카카오 같은 회사는 없었을 것이고 지금의 그 자리에 SK텔레콤이 있었겠죠. 하지만 그런 혁신의 준비가 되지가 않았던 거죠. <laughs> SK텔레콤 관계자 보면 안 되는데. 저 SK텔레콤 너무 좋아하고요. 아이씨, 이거 망했나 이미? 갑자기 또 멘붕이 오네. 딸랑딸랑 딸랑딸랑. 아마존만 봐도 원래는 종이책을 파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진짜 독한 게 뭐냐면 종이책을 제일 많이 파는 회사가 종이책의 매출이 감소될 걸 알면서도 전자책 비즈니스를 하는 회사예요. 내 살을 깎아서라도 혁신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아주 강한 회사입니다. 생각보다 그런 회사를 찾기가 어려워요. 어떻게 보면 예비 경쟁사라고 할 수 있었던 이통사들이 이 혁신에 대해서 둔감했기 때문에 카카오톡한테 이런 찬스가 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거의 이통사들이 카카오톡에게 무혈 입성하라고 한국 최고의 IT 기업이 되세요 라고 하면서 레드카펫을 깔아줬다고 감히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2011년 말에 카카오의 대사건 하나가 발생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김단테 <laughs> 입사입니다. 김단테가 카카오에 들어갔고요. 정확히 말하면 이제 카카오가 인수를 한 거예요. 저희 회사를 이제 인수를 했고, 저희 회사를 인수하면서 제가 카카오에 들어가게 됐는데, 제가 알기로는 카카오가 첫 번째로 산 회사가 로티플, 그 외에 이제 카카오가 샀던 회사들이 이렇게 쭉 있어요. 싱크리얼스라고 해서 이 회사에 계셨던 분이 나중에 나와서 당근마켓 만드시고요. 김 기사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김 기사가 결국 카카오 내비가 됐고, 로엔이 이제 인수를 했는데 연예기획사 출발점이 되죠. 다음이 있죠. 포털 사이트 중에 정말 큰 다음을 인수하게 됐고, 이러면서 정말 카카오가 덩치가 나날이 정말 커져갑니다. 카카오가 누적 가입자 수가 뭐 2010년 9월에 100만을 시작해가지고 결국에 1억을 뚫어요. 대단하죠. 1억을 뚫다니. 카카오의 비전이 뭐였느냐 생각을 해보면, 사람들이 모이면 거기서 돈을 벌 수 있다. 이 생각이 정말 정말 강하셨고요. 이미 그걸 사실은 닷컴 시대에 몸소 피부로 느끼신 분이죠. 그래서 이 비전이 되게 강했고, 이거와 관련된 책도 막 직원들이 입사하면 다 돌리고 막 그러실 정도로 모바일이 트래픽이 나니까, 카카오톡이 지금 돈은 못 벌어도 사람들이 많이 쓰니까 결국 돈을 벌 수 있을 거다라는 거를 직원들한테 세뇌를 시켰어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직원들도 계속 힘을 내서 서비스를 성장시켜 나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카카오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이었습니다. 무슨 메신저 업체가 이렇게 기업 가치가 크냐며 돈도 못 벌면서 너희 매출도 없잖아. 네이트온 돈 벌었냐고, MSN 돈 벌었어? IRC가 돈 벌었어? 메신저가 어떻게 돈을 벌어? 라고 얘기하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투자를 받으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 생각보다 투자 받기가 힘들었고 많은 곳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어디서 거절당했는지 막 이야기하고 싶은데 거절하신 회사 분들에게 상처니까 아주 유명한 회사들도 많이 깠고요. 카카오 투자를. 투자 받기가 아주 험난했는데 마지막 투자로는 이제 텐센트 투자를 받죠. 위메이드랑 텐센트가 마지막으로 투자했던 게 5천억 원 가치로 투자를 했죠. 지금 시가총액이 30조가 넘으니까 얼마 차이야? 60배 정도 먹었네요. 와, 대단하다. 텐센트가 60배 벌었구나, 이걸로 거의. 카카오가 투자 받기가 사실 좀 험난하긴 했는데 직원들도 잘 다독거리고 투자자들도 잘 설득을 해가면서 투자를 받았고 메신저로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보여줬죠. 하지만 카카오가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니죠. 카카오의 첫 번째 위기는 바로 MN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랑 정말 비슷한 시기에 나온 메신저였고요. 더군다나 이건 상장사 인포뱅크라는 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초창기에는 왓츠앱, MN톡, 카카오톡 이렇게 3강이라는 얘기를 했을 정도인데요. MN톡이 툭하면 서버가 다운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를 유지보수를 잘 안 했어. 이게 좀 잘 되고 사람들이 몰리면은 총력을 기울였어야 되는데 유지보수하는데 소외를 했어요. 서비스에도 관심을 주고 돈을 퍼부어야 성장할 텐데 그런 걸 안 했던 거고, 그러면서 서서히 잊혀지게 되었죠. 그래서 MN톡에 계셨던 분들이 일부는 카카오에 오시기도 했고 또 일부는 나중에 비트윈이라고 커플용 메신저 앱도 만드셨고, 결국 그 회사가 쏘카에 인수가 된 다음에 타다를 만들었죠. MN톡을 개발하셨던 박재혁 대표님이 나중에는 타다라는 서비스까지 만드셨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카카오 창사 최고의 위기는 바로 틱톡이었어요. 카카오톡의 아픈 곳을 정확하게 찌른 서비스였습니다. 카카오의 당시의 근본적인 문제가 뭐였냐면 바로 스피드. 왜 카카오 스피드가 느렸냐면 카카오가 4명이서 2개월 만에 만들다 보니까 처음에 몇 천만 명이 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속도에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틱톡이 바로 그 지점을 딱 포착을 한 거죠. 조금 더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카카오가 쓰던 거는 REST API인데 틱톡은 소켓을 사용했어요. 훨씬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었고, 비유를 해보자면 마치 비행기와 기차 같은 관계. 틱톡은 비행기였는데 카카오톡은 기차인 거야. 그러니까 빨리 갈 수가 없지. 정말 내부적으로 틱톡에 대한 경계가 엄청났어요. 틱톡이 사용자 수 100만 돌파, 200만 돌파, 300만 돌파 하는 게 막 눈에 보였거든요. 와, 진짜 틱톡 때문에 카카오가 큰 위기감을 느꼈고, 이걸 돌파하기 위해서 했던 프로젝트가 바로 겁나 빠른 황소 프로젝트인데 기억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황소 프로젝트를 하면서 람보르기니랑도 카카오가 같이 콜라보를 하기도 했었고요. 번개를 맞았다, 카카오가.
번개 마크를 확인하세요 하면서 제가 입사하면서 바로 이 황소 프로젝트부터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주로 했던 게 이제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고 받는 걸 했기 때문에 제 손때도 정말 많이 묻어 있고요. 그런데 이 겁나 빠른 황소 프로젝트가 비행기를 그냥 새로 만들면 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미 달리고 있는 기차가 있는 거야. 이게 문제였어요. 이미 달리고 있는 기차가 있는데 이거를 날 수 있는 기차로 바꾸는 프로젝트야. 이건 사실 되게 만만치가 않은 프로젝트였습니다. 우여곡절이 되게 많았고요. 출시하면서 기간도 오래 걸렸고, 아 진짜 이거 처음에 출시할 때 이거 아 진짜 후덜덜했던 기억. 핵심 기능인데 <laughs> 카카오 메시지 못 보내면 어떻게 합니까? 이거 다 꼬이면. 근데 어찌됐든 이 기차가 하늘을 정말 빨리 날게 되면서 틱톡의 아성에서도 잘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거, 카카오 해외 시장 공략 왜 못했냐, 일본, 동남아 왜 못했냐 이렇게들 물어보세요. 일본 하면 라인이 있죠. 네이버 라인은 네이버 재팬에서 독자적으로 처음에 만든 서비스예요. 네이버 한국 본사랑은 상관없이 만들었던 서비스고, 사실은 네이버 재팬이 일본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시도했었는데 잘 안 돼가지고 되게 지쳐 있었거든요. 모바일로 넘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라인이라는 거를 만들면서 완전히 네이버가 기사회생을 하게 됐죠. 일본에서 카카오가 실패한 이유는 당연히 라인이 있었기 때문인데, 사실 라인이 후발주자긴 해요. 그런데도 왜 실패했는지를 한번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한번 분석을 해보면, 첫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골든타임을 놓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2011년에 동일본 대지진이 나면서 카카오톡이 일본 사람들한테 좀 사랑을 받고 깔리게 됐는데요. 라인이 출시를 하게 되면서 2012년에 라인이 어느 정도 다운로드 수가 되고 흥행하는 게 눈에 보이니까 네이버에서 일본 TV 공중파 CF를 때렸습니다.
スマホのスタンプメールは LINE。
진짜 대단한 게 일본에서 광고를 하려면 100억 이상은 들 수밖에 없는데 2012년에 메신저 앱 하나를 광고하려고 몇백억을 쓴 거야. 지금 돌이켜보면 2012년에 카카오 투자받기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카카오 기업가치가 5천억 쳐주냐 안 쳐주냐 막 이러던 시절. 기업가치가 5천억인데 이 회사가 어떻게 광고하는데 100억씩 쓰겠어요. 못 써요. 카카오 입장에서는 감히 꿈도 못 꾸던 시절에 네이버는 라인이 터지니까 과감하게 질렀죠. 네이버가 진짜 잘한 겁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이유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메신저 품질 문제가 있어요. 이건 당연히 메신저 품질을 책임져야 되는 저의 진짜 잘못이고요. 전적으로 뭐 저희 팀에서 놓친 부분인 건데, 이게 왜 그런지 조금 제가 설명을 해보면, 한국이 네트워크 인프라가 너무 좋아서 한국은 네트워크가 안 끊겨. 지하철을 타고 내려도 안 끊기고 자꾸 끊겼다 붙었다 끊겼다 붙었다 하는 일이 별로 없는 거야. 한국에서만 카카오톡을 쓰다 보니까 특히나 이 황소 프로젝트 같은 걸 하면서 이쪽을 다 갈아엎었는데 요런 게 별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얘기를 들었던 것 중에 기억이 나는 게, 일본에서 지하철을 타면 인터넷이 끊겼다 붙었다 끊겼다 붙었다 한다는 겁니다. 그럼 그럴 때마다 카카오톡이 메시지를 보내는데 메시지가 안 간다든가 혹은 유실이 된다든가 이런 상황들이 발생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일본 쪽 서비스의 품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일본 쪽만을 위해서 개발할 수 있을 만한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쉬운 부분이죠. 그때 빨리 가서 일본 쪽 품질을 개선시켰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세련되게 못했다. 제 잘못도 되게 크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저도 볼 때마다 너무너무 아쉽고요. 뒤늦게라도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2013년쯤에 자카르타를 갔어요. 저희가 그 당시에 동남아 시장을 공략하는 것도 있었고, 2013년에도 엣지라고 엄청나게 느린 네트워크로 인터넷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있다 보면 모바일 인터넷의 퀄리티가 너무 좋다 보니까 외국이 얼마나 퀄리티가 안 좋았던 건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직접 개발자가 가지 않으면 이걸 개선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짜 출장을 갔던 거고, 약 2주에 걸쳐 출장을 갔었는데 호텔 방에 가서 진짜 라면 먹으면서 코딩했어요. 여기 접니다. 이거 저 딱 봐도 저죠? 호텔에 세미나실 하나 빌려가지고 여기서 계속 개발했어요. 와, 진짜 네트워크 환경이 별로더라고요. 그때 이제 네트워크 문제가 생긴 것들을 많이 많이 잡긴 했는데, 그 이후에 카카오 같은 경우는 패스라는 동남아에서 좀 잘 됐던 서비스까지 인수해보면서 동남아에서 조금 더 잘해보려고 했고, 카카오 내부적으로는 계속 해외 진출 시도를 했어요. 제가 심지어 해외 진출하는 TF에도 있었으니까 해외 진출 시도는 정말 카카오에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제로 베이스에서 뭔가 서비스를 한다는 게 상당히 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카카오톡이라는 서비스 자체의 느낌이 미국 사람들한테 절대 어필할 수 없는 느낌이었어요. 미국에서 먹히는 느낌은 오히려 왓츠앱이나 페이스북 메신저 같은 느낌이었지, 카카오톡이나 라인 같이 좀 이렇게 막 fancy하고 이런 메신저가 미국 사람들한테는 덜 어필이 된다라는 얘기는 좀 들었습니다. 구글 얘기할 때 야, 유튜브, 안드로이드 구글이 사가지고 대박 난 거 아니냐 막 이런 얘기를 하시지만, 이게 구글이 인수한 회사 리스트거든요. 236개의 회사가 있습니다. 구글 기술의 어떤 기반되는 서비스들이 있긴 있지만 구글에서 인수했지만 사라져버린 서비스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늘 이제 인수합병을 통한 시도가 성공적일 수는 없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제가 혹시 다음 이야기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좀 더 기회가 된다면 카카오 스토리라든가 애니팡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좀 있죠. 애니팡 이야기라든가 카카오 문화에 대한 이야기, 카카오가 상장을 하게 되면서 천태만상이 정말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런 이야기들도 한번 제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의 오늘은 좀 명과 암 그리고 성장 어떤 좀 비하인드가 있었는지를 얘기를 해봤습니다. 다음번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